무엇을 미리 헤아려 어림잡습니다. 무엇을 하기 위하여 필요한 비용을 어림잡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예산이라고 합니다. 중앙정부나 지방정부 한 회계연도에 있어서 세입과 세출을 계획하는 그것, 그것을 우리는 예산을 편성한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나름 계획을 갖고 치밀한 준비를 갖춘 후에 어떠한 일을 도모하거늘 하나님의 사람들, 천국 일을 맡은 하나님의 성도들이 어찌하여 계획 없이 준비 없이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예산에 관한 주의 말씀 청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따르는 많은 무리들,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는 자들, 그들에게 이와 같이 세 가지 비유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망대를 세우는 자의 비유입니다. 어느 누가 망대를 세우려 할 때 자기 가진 것으로 준공할 때까지 족할는지 앉아서 한번 예산 따져보지 않겠느냐. 만일 시작은 했는데 준공을 하지 못한다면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저가 역사는 시작했는데 능히 이루지 못하는구나, 비웃지 않겠느냐. 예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목적을 갖고 한번 시작을 했으면 그 목적은 반드시 성취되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 안에 경주자입니다. 선의의 경쟁을 벌이고 있는 경주자입니다. 천국 여정을 다름질해야 됩니다. 이 다름질을 시작한 이상 중도 포기란 있을 수 없습니다. 경주자가 중도 포기하는 자, 그 자처럼 불명예를 쓰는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 우리 주변의 사람들, 모든 사람들은 그들이 알기에 우리가 믿음의 전을 건축하고 있다라고 다 알고 있습니다. 믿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저들이 만일 우리가 내 믿음의 전을 건축하지 못해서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면 저들에게 우리는 조롱거리로 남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건축하고자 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의 전입니다. 그 믿음의 전, 그것이 건축되느냐 건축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느냐 구원을 놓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사람들 눈에 잘 띄지 않는다 해서 믿음의 전 건축을 게을리해서도 안 되고, 또한 천국문을 향한 우리의 다름질을 게을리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망대를 세우는 자, 그들 가운데 우리는 하나입니다. 반드시 준공할 때까지 우리는 얼마가 망대를 세우는데 비용이 들어갈 것인가를 우리는 깊이 깊이 앉아서 숙고하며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 과연 내가 지금 건축하고 있는 믿음의 전은 어느 정도까지 건축이 되었고 얼마나 내가 비용을 지불해야만이 이 전이 완공될 수 있는지를 한 번쯤 깊이 숙고해보는 시간 갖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믿음의 전을 건축한 자, 그 자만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 비유로 주신 말씀, 어느 한 임금, 임금의 이야기입니다. 이 임금은 일만의 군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만의 군사를 가진 어느 임금과 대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일만을 가지고 있는 임금이 이만을 가진 임금과 대적해서 싸워 능히 이길 수 있는지 없는지 먼저 생각하고 판단해야 된다는 겁니다. 확실한 임전, 싸우는 데 있어서 승산이 있는 싸움인가 아닌가를 먼저 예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승산이 없다 판단되면 즉시로 이만을 가진 임금이 쳐들어오기 전에 먼저 가서 손을 내밀어 화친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려는 사람, 우리는 나를 대적하는 자가 누구인가, 또한 내가 대적할 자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피아를 식별 못하고 구분하지 못하면 백전 백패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만을 가지고 나를 쳐들어오는, 나를 대적하는 그 임금, 그 임금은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만을 가진 임금이 이만을 가진 임금과 싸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반드시 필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승산 없는 싸움, 패배를 떠안을 수밖에 없는, 고스란히 패배를 떠안을 수밖에 없는 그 싸움을 싸우는 자가 얼마나 미련한 자입니까? 자기도 죽고 자기 밑에 있는 자기를 따르는 일만의 군사도 참담한 패배와 그 패배 끝에 전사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자, 내가 상대해야 될 하나님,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싸워 이긴 사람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모양새를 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주님의 제자가 되려는 자라면 마땅히 이만의 군사를 우리에게 더해줄 하나님, 하나님과 싸우려 하지 말고 하나님과 화친해서 하나님을 내 편으로, 하나님이 갖고 계신 이만의 군사를 내 수하에 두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의 권능입니다. 이만을 가진 그 임금이 세상 임금 마귀라면 여러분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마땅히 대적을 해야 됩니다. 이 싸움은 승패가 분명히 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화친이란 표현, 그 화친이란 표현은 마귀와의 싸움에 있어서 마귀는 철저하게 우리가 성령의 능력의 강건함을 입고 말씀의 전신갑주를 힘입어서 그를 대적하여 싸워 이겨야 되겠지만, 그에게 속해 있는 자, 아직도 마귀에게 갇히고 눌린 자, 그들은 저와 여러분의 적이 아닙니다. 그들은 대적해야 될 자가 아닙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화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싸워야 될 상대는 정사와 권세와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마귀, 마귀와 사단의 일꾼들, 그들과 대적하여 싸워 이겨야 되겠지만 그들에게 눌리고 갇혀있는 영혼들, 그들은 우리의 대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가 화친해야 되고, 그들은 우리가 주의 권능으로 우리가 구해야 될 대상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만의 군사를 가진 임금, 싸움을 싸워서 내가 도저히 승산 없는 그 싸움의 상대, 그 상대가 하나님이라면 여러분 반드시 즉시로 하나님께 굴복하고 순복하시고 하나님과 화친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화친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시려고 가지고 오시는 성령의 권능, 천군, 천사 이만을 소유하여 더욱더 강건하고 능력 있는 신앙생활 하시길, 주의 사역 감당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세 번째 비유의 말씀을 주십니다. 소금은 좋은 것입니다. 참 좋은 것입니다. 맛을 내는 아주 좋은 조미료입니다. 그러나 소금이 만약에 맛을 잃어버리면 어디에 쓸 데가 있겠습니까? 땅에도 거름에도 쓸 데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죠? 땅바닥에 던져져서 버리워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빛, 암울한 세상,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 또한 살맛 나지 않는 죄악된 세상을 살맛 나는 세상으로 바꿔야 될 저와 여러분은 소금입니다. 그런데 희망도 없고 소망도 보이지 않는 죄악된 세상, 어두운 세상, 그 세상을 살맛 나는 세상으로 바꾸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럼 어찌 감당할 것인가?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쉽습니다. 소금은 맛을 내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소금 그 자체가 스며듭니다. 사라집니다. 없어집니다.
맛을 내야만 하는 그 음식에 들어가서 소금은 형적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저와 여러분이 나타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왜? 소금과 같이 우리는 이미 맛을 내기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기로 작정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려는 자가 주를 위하여 희생과 헌신, 주의 일을 위하여 희생과 헌신을 주저하고 망설이고 마다한다면 그는 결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는 자기를 따르는 무리들, 그 선한 무리들에게 이와 같은 비유의 말씀, 아주 차디찬 냉정한 비유의 말씀을 하십니까? 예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따르는 무리들이 오직 영광만 바라볼 뿐 고난이 앞에 놓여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만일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희 부모, 처자, 형제, 자매를 버리고 나를 쫓아와야 된다. 그렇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육신의 삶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관계, 부모, 처자, 형제, 자매가 다 열거되고 있습니다. 그들과 육신의 인연, 육신의 관계에 묶여있는 자, 그들은 결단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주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갈 수 없다는 겁니다. 묶여 있습니까? 풀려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초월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그들과의 관계를 단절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만일 내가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말씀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주의 길에 들어섰는데 이 길을 훼방한다, 이 길을 막아선다, 그럴 때를 두고 말씀하는 겁니다. 과감하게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육신의 소중한 관계를 초월해야만이 그들이 비로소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 주께서 걸어가신 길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주님의 제자가 되려고 무작정 따르는 무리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와야 된다. 그렇지 아니한 자는 능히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자가 누구입니까? 그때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사형 판결을 선고받은 자, 그 자가 형장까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은 기쁨과 영광의 길이 아닙니다. 고난과 핍박, 순교의 길입니다. 그래서 고난과 핍박, 순교를 각오하지 않는 자는 주님께 합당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주님을 무작정 따르는 자들, 계획 없이 준비 없이 따르는 자들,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고 나를 따르는 자는 내 제자가, 능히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소유, 거지도 여러분 소유가 있습니다. 많고 적고 차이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소유가 있습니다. 혼자 자녀도 없고 재산도 없이 사는 사람들, 그들에게 여러분 소유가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자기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 목숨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살아있으면 소유가 있는 겁니다. 왜? 우리 사람들은요, 육체 목숨이 있으면 누구나 다 육체의 소욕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세상 지식을 소유했다든지 내가 세상 재물을 소유했다든지 분명히 소유가 발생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소유, 많고 적든 중하고 덜 중하든 그 모든 소유를 버릴 수 있는 자, 그 자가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누군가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따라 삽니다. 자식은 부모를 따라 삽니다. 한 집안의 가장, 남편이요, 아버지. 참 중요한 역할이요, 인물입니다. 그러면 집안의 가장이 누구를 따라야 됩니까? 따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니요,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으면 반드시 세상 사람들 가운데 누군가를 따라 삽니다. 먼저 되신 아버지를 따라 살든지, 아니면 자기가 존경하는 세상 사람 인물을 따라 살든지, 자기도 모르게 누군가를 따라 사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그런데 가정을 책임지는 가장이 만일 하나님을 따라 살지 않는다. 위험천만한 일이죠. 아주 위험합니다. 물론 부자와 권세와 명예를 가진 자를 따라 산다. 그렇다면 자녀들에게 그 복은 있을 겁니다. 세상적인 육신의 복은 있을 것입니다. 그 육신의 복이 우리 인생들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헛된 것뿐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를 따라 살아야 되고 따라 살 수밖에 없고 따라 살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예수를 따라 산 자들이 있었고 세상 권세와 부와 명예를 쫓아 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결국이 어찌 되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천로 여정, 천로 여정을 우리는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완벽한 준비를 갖추고 또한 치밀한 계획 아래서 여러분 천로 여정 출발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다시 재점검하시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새로 출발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천로 여정 쉬운 길 아닙니다. 가시밭길, 고난과 핍박이 기다리고 있는 길입니다. 만일 내 가는 길이 고난과 핍박이 없다. 여러분, 종이 여러분께 항상 강조해 드리는 말씀이 무엇이에요? 이 세상에는 지금 두 가지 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는 넓은 멸망의 문, 하나는 좁은 구원의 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넓은 구원의 문을 찾아가는 사람들은 고난과 핍박이 없습니다.
좁은 구원의 문은 고난과 핍박, 환난이 심합니다. 정말 자기 목숨을 내어놓지 아니하면, 또한 자기 부모, 처자, 형제, 자매와 인연을 끊지 아니하면 갈 수 없는 길이라는 것을 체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소유를 다 버리고 버리지 않으면 갈 수 없는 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이 고난과 핍박을 내가 이겨내지 않고서는 갈 수 없는 길이 바로 천로 여정이라는 것을 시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천로 여정 가는 비용에 있어서 막대한 예산이 소요된다 할지라도 내 목숨을 버리고 내 소유를 버리고 세상의 육신의 모든 소중한 것들을 다 버리고 포기한다 할지라도 기필코 그리스도 예수, 구원의 주 예수, 주님의 제자 되는 길, 주님께서 먼저 걸어가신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나는 나와 나와 자녀, 내 모든 소유를 과감히 버리고 주를 믿고 따라 살리라 다짐하고 작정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